용인특례시는 지난 십삼 일 용인문화예술원 국제회의실에서 국가사적 용인 서리 고려백자 요지 학술대회를 개최했습니다. 학술대회는 용인 서리 요장의 확장 발굴을 통해 본 고려도자 연구사의 쟁점을 주제로 진행됐습니다. 이상일 용인특례시장은 축사를 통해 학술대회에서 나온 좋은 내용을 검토하고 전문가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용인 서리 고려백자 요지를 잘 가꿔나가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서리 고려백자 요지는 팔십삼 미터에 이르는 초대형 가마터와 십 세기 중엽부터 십이 세기 초까지 생산한 고려청자 백자의 시기별 형태 변화를 볼 수 있는 퇴적층이 확인되었습니다.
서리 고려백자 요지는 천구백팔십구 년에 사적으로 지정된 유적인데요. 고려시대에 자기 생산 기술이 도입됐을 때 그 초기부터 이 자기 생산을 시험했던 그런 중요한 유적입니다.
시는 처인구 이동읍 서리 발굴 현장에 임시홍보관을 마련했으며 오는 십칠 일까지 현장을 방문하면 전문 고고학자의 해설과 함께 유적과 출토 유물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.